파이브지 시대에는 질화갈륨이 필수적인데요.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제품을 만드는 바로 그 기업, 이천이십 년 중국의 사상 최대 부양책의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을 바로 그 기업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중국, 그리고 우리나라를 비롯한 전 세계 정부에서 엄청난 물량의 부양책을 쏟아내고 있음을요. 이는 실제로 집행이 되고 있으면서 그와 관련된 수혜주들도 있을 텐데요. 아직까지 상승이 시작되지 않은 그 종목, 오늘 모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세계에서 가장 많은 금액의 부양책을 내겠다라고 발표한 것은 바로 이웃나라 중국입니다. 그러면 중국의 부양책으로 인해서 수혜받을 섹터가 있겠죠. 우리는 가장 수혜를 볼 만한 종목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어떠한 섹터냐 보면은 파이브지, 사물인터넷, 클라우드, 인공지능, 스마트 전력망 등 중국이 투자하겠다는 신인프라에 관련된 종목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삼성전자와 중국의 화웨이에 납품을 하고 있는 파이브지 관련주입니다. 자, 연내 기지국을 육십만 개로 늘리겠다는 것인데요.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총 이백육조 원, 그리고 향후 일 년간은 백이십육조 원의 금액이 가장 먼저 들어갑니다. 지금 기지국은 십오만 개밖에 안 돼요. 근데 현재까지 있는 것의 세 배인 사십오만 개를 추가로 이천이십 년도에 늘린다고 합니다. 그럼 관련주들 아직 상승이 시작되지도 않았겠죠? 지금 우리나라에 파이브지 종목이 되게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해외 파이브지 통신망을 연결할 수 있는 종목은 채 네 종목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 중에서도 오늘 가장 강한 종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중국의 화웨이라는 업체의 회사 매출의 삼십사 퍼센트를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그리고 노키아와 에릭슨까지 좀 늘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동사의 주 제품은 질화갈륨이라는 소재를 이용한 전력 증폭기와 트랜지스터가 있는데요. 이 두 개로 거의 매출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일으키고 있는 기업이고요. 이 질화갈륨이라는 것은 아무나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전 세계에서 세네 군데밖에 만들지 못하는 제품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유일하게 오늘의 히든 기업인 알땡땡이라는 기업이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는 중국 정부의 실질적인 투자가 산업의 실적 개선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또한 기업들의 이익을 낼 수 있는 방향으로 실질적인 투자가 이어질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중국의 화웨이 그리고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양사에 합쳐 매출 비중 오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하는 오늘의 히든 기업, 주가는 폭등 직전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장 먼저 전 세계에서 세네 군데밖에 만들지 못하는 질화갈륨이라는 소재를 이용하는 이 회사의 우월한 기술력, 그리고 두 번째로 중국에서 일 년 동안 백이십육조라는 거금을 파이브지 투자에 쓴다고 합니다. 그러면 중국의 기업인 화웨이의 매출 비중이 가장 큰 오늘의 추천주가 수혜를 가장 많이 받겠죠. 실적 퀀텀 점프가 예상되는 바로 그 기업, 오늘의 추천주 알땡땡이라는 기업입니다. 케이엠더블유 현재 차트 보면은 최근에 시장 폭락과 더불어서 어느 정도 조정을 받았지만 이제 전고점 부근에서 계속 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작년에 이, 삼 등 정도의 시세를 냈었던 오이솔루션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 역시 어느 정도 조정을 받았어요. 하지만 케이엠더블유와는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상황입니다. 아직까지 올라오지 못하고 있어요. 이러한 상황에서 이 기업을 고른다기보다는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폭이 더 크고 시장에서 가장 시세를 주도할 수 있는 종목을 우리는 잡아야 합니다. 바로 오늘의 히든 기업인 알땡땡이란 기업인데요. 케이엠더블유 차트보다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삼월달 폭락장이 저점이 아니고 오히려 그 전에 고점을 이미 돌파했단 말이죠. 그러면 그만큼 상승 탄력이 큰 그 종목, 제가 지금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오 년에 전 세계의 스마트폰이 처음 출시가 되었을 때 그 누구도 그렇게 빨리 그리고 그렇게 강하게 우리 실생활에 다가올 것을 예상한 사람들은 별로 없었습니다. 관련주들 그 당시에 열 배, 스무 배 가는 종목들이 진짜 많았었는데요. 이천이십 년도 같은 경우는 파이브지 분야가 당시처럼 움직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다가 전 세계 정부의 부양책들의 가장 큰 수혜를 볼 업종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고요. 오늘 꼭 신청하셔서 그 종목 받아가시기 바랍니다.